몽몽이 리본, 몽몽이 좋아하는 거 맞지? 이제 엄마가 꼽아줄게. 그렇지. 봐봐. <laughs> 아우, 이쁘네. 아, 좋아요? 아, 이쁘네. 딴 거? 딴 거 해보자, 우리 몽몽아. 이제 이거 반짝이 리본을 몽몽이 반짝이, 반짝이. 분홍색 있지? 쟤는 신경 쓰지 마, 몽몽아. 옳지. 야, 짠. 아, 이쁘네.
털.
아, 몽몽이 이쁘네.
아이고, 털이 내려왔어.
어디? 여기, 여기. 됐다. 아, 이뻐라. <laughs> 마음에 들어요? 몽몽이 좋아해요? 또 찍어보자. 이렇게 해서 또 우리 몽몽이 좋아하는 거, 이거 몽몽이가 좋아하는 영국 여왕핀. 몽몽이 좋아하지? 꼽아줄게. 옳지. 됐다. 됐다. 아, 이쁘네. 아, 이쁘네. 또 딴 거, 몽몽이 최신상, 최근에 산 거, 몽몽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봐봐. 몽몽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맞지? 그지? 아, 좋아요. 좋아요, 몽몽이 이게. 짠!
아, 예뻐.
<laughs> 아, 이쁘다. 그치? 어떻게 뽑는지 보여주는 거야, 몽몽아. 궁금하다라니까. 몽몽이 좋아하는 꽃갈핀. 이건 싫어. 이건 싫어. 이건 꼽지 마.
핑크가 아니네.
이건 꼽지 마. <laughs> 그래도 일단 꼽아는 보는데 이거는 싫어. 알았어, 엄마 잘 꼽아줄게. 자. 마음에 안 들어, 이거는? <laughs> 그거 마음에 안 들지, 표정이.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? 알았어. 그럼 다시. 그럼 몽몽이가 제일 좋아하는 빨간 머리 앤핀. 이건 좋아, 몽몽아? 이건 좋아? 아, 취향 있다니까? 아, 이건 좋아, 몽몽아? 아, 이쁘네. 몽몽이 이쁘네. 몽몽이 이쁘다. 그 엄마 다른 거 갖고 와볼게, 몽몽아. 이제 몽몽아, 몽몽이 좋아하는 토끼핀 이거 싫어? <laughs> 이거 싫어? 알았어. 가! 가라 그랬어, 엄마가. 그럼 얘는? 얘는 어때? 아, 얘는 좋아? <laughs> 알았어, 엄마 몽몽이 좋아하는 걸로 해줄게. 이거는 좋아, 몽몽아? <laughs> 이거는 좋아? 그건 좋고.
엄마, 몽몽이 눈 정리해주세요.
짠. 그리고 이제 몽몽아. 몽몽이가 싫어하지만 엄마가 좋아하는 팽이버섯 <laughs> 몽몽아, 이거 한 번만 꽂아주면 안 돼? 몽몽아. <laughs> 몽몽아. 그래도 한번 꼽아봐. 몽몽이 있으니까. 루미 잘했어요. 혼나야 되는데 잘했다라니까 이상해, 루미야? 응.